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비즈니스 시트입니다. 안마 시트 기능부터 여러 가지 사용 가능하고 이열 조명이나 티비 등 다양한 이열 편의 기능을 운전자가 조작할 수 있는 기능들입니다. 너무나도 널찍하죠? 제가 지금 딱 이렇게 앉아 있는데 아, 역시 너무 편안하다. 제 웃음이 납니다. 유튜브, 넷플릭스 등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안녕하세요. 알뜰중고차 대표 권혁규입니다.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수수료 수십만 원 내신 분들 정말 많은데요. 알뜰중고차에서는 알선 수수료 일절 받고 있지 않습니다. 차량 점검 비용부터 리프트 비용 전액 무료고요. 타 유튜브 채널이나 사이트에서 판매되는 모든 차량들 알뜰중고차에서 저희 구독자분들 단 십만 원이라도 싸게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출고 시에 주유 가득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보증 또한 최대 보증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연장 가능하기 때문에 믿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차량 바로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알뜰카 대표 권혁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정말 이 차량 준비하면서 웃음이 너무나도 많이 났던 차량입니다. 자, 바로 이 기아의 대표적인 패밀리카인데요. 기아의 카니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하이리무진 차량으로서 일반적인 이 신차가만 하더라도 사천만 원 훌쩍 넘었던 차량인데 오늘 준비한 이 차량 판매하는 금액부터 말씀드릴게요. 사천오십만 원입니다. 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신차가가 사천만 원이 훌쩍 넘는데 어떻게 판매가가 사천오십만 원이냐. 자, 이 차량은 일반적인 카니발 차량 아니고요. 특장 차량, 특장 업체 중에서도 일 등으로 독주하고 있는 씨엔의 최고 사양의 특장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실내 보여드리면 진짜 깜짝 놀라실 만한 실내 디자인과 편의 옵션들 확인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차량의 연식은 이십일 년식 바디로 준비했고요. 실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대입니다. 자, 성능지 보시는 것과 같이 교환 판금 없고요. 누유나 불량 부족도 없으면서 향후 성능 처리 깔끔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이고, 이 특장 차량들은 정말 다양한 옵션과 뭐 시트 정말 여러 가지 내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차량 중 하나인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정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비즈니스 시트부터 안마 시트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고, 천장에는 은하수를 연상케 하는 이 디자인부터 천장에 이렇게 티비까지도 들어가면서 아, 진짜 저는 운전보다는 뒷열에 탑승하고 싶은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만 하더라도 육천만 원 훌쩍 넘었는데 오늘 키로수 연식 대비해서 정말 차량 저렴하게 나왔고 이 관리 상태도 준수하게 잘 관리해놨기 때문에 바로 전면부 보여드릴 건데요. 헤드램프 또한 양쪽 모두 상당히 깔끔한 디자인 가지고 있고요. 데이라이트 광량 또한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도 이 디자인이 카니발이 정말 이십일 년으로 넘어오면서 전체적으로 옛날 정기형 모델보다도 깔끔하게 잘 정돈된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 싶고요. 전방 카메라 있기 때문에 around view와 전방 감지 센서 당연히 반자율주행까지 가능한 차량의 범퍼와 본네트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전 차주분이 정말 애지중지 관리했다는 게 물씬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이 휠 컨디션도 스크래치 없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깔끔하게 잘 관리해놨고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체 시기가 좀 도래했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쪽으로 사이드 리피터, 안쪽으로 후측방 경보 시스템, 사이드 카메라 있고요. 도어 캐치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과 사이드 스텝 밑에 있기 때문에 키가 작은 여성분들을, 우리 아이들 탑승하기에도 상당히 편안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도어 쪽으로도 전체적으로 큰 스톤 칩 느껴지지 않고 있고 큼지막한 글라스 실내 제가 잠깐 보여드릴 건데 당연히 auto sliding door 매끄럽게 잘 움직여주고 있고요. 아, 역시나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비즈니스 시트입니다. 안마 시트 기능부터 여러 가지 사용 가능하고 아, 정말 공간성도 널찍하고 너무 좋습니다. 자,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자, 뒤쪽 휠도 이렇게 주차할 때 조금 스크래치가 있을 수 있는데 어, 이 차량 깔끔하게 잘 관리됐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이 차량을 구매하게 되면 앞쪽 두 개만 교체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측면부도 전체적으로 다 좋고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 보실게요. 네, 뒤쪽 보시는 것과 같이 이 테일 램프 디자인도 이 트렁크 lid와 쭉 뻗는 매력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광량 좋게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기아 카니발 차량이지만 씨엔 특장을 가지고 출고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씨엔 이니셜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또한 이 가격이 좀 낮은 씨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 안 들어가는 경우는 있는데 당연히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잘 열려주고 있습니다. 내장재 컨디션도 상당히 준수하고 트렁크 공간성은 당연히 시트가 있기 때문에 공간성이 아무래도 조금은 좁은데 보시는 것과 같이 약간의 사용감들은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사용감들은 좀 느껴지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사용할 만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쿠션들까지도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이 특장 차량들은 이 트렁크 공간성 활용도가 높다기보다는 정말 이 실내 편하게 드라이빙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로 실내로 넘어와 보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이 시트 또한 아 정말 편안하고요. 이 특장 차량들은 정말 이 시트 포지션부터 이 가죽 소재까지 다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색상도 좋고요. 이 차량 이미 시동 걸어놓고 처리하고 있는데 가솔린 기반의 정숙함은 당연히 느껴지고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부터 메모리 시트 운전석에서 사용 가능하고 바로 계기판부터 확인해 보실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과 같이 실주행거리 구만 이천팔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의 알피엠 떨림 현상, 경고등 당연히 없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 이 버튼들이 무수히 보일 텐데요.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 이열 조명이나 티비 등 다양한 이열 편의 기능을 운전자가 조작할 수 있는 기능들입니다. 이어서 차선 이탈부터 이 핸들로 넘어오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핸즈프리와 핸들 리모컨, 차선 유지 보조 기능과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이 있기 때문에 방자율 주행 또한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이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 있고요. 오토 레인 센서 있으면서 가운데 쪽으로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사용 가능하고요. 정말 큼지막한 이 디스플레이 덕분에 아, 너무나도 시야각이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있는데요. 폰 프로젝션 들어가시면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당연히 사용 가능하고요. 자, 빌트인 캠부터 설정에 들어가셔서 차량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운전자 보조 기능 당연히 변경 가능하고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해 주고요. 이 카니발 차량에 꼭 필요한 around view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디스플레이 하단으로는 이 에어 벤트부터 오디오 조작 버튼 다 터치로 되어 있고요. 그 하단에 수납 공간과 두 개의 컵 홀더, 다이얼 형식의 기어 노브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드라이빙 모드 변경이 있고요. 오토 홀드. 자, 이 차량의 키는 메인 키와 보조 키 두 개 다 있으면서 그 아래쪽에 이렇게 핸들 열선, 통풍 열선 시트까지 있고 주차 감지 센서와 around view 버튼이 있습니다. 바로 대망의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 너무나도 널찍하죠? 제가 지금 딱 이렇게 앉아 있는데 아, 역시 너무 편안하다. 제가 웃음이 납니다. 정말 아무리 수입차, 국산차 다 비교해봐도 이렇게 특장차의 시트는 정말 비교할 수가 없을 정도로 편안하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컵 홀더 또한 냉온 컵 홀더 기능이 있고요. 통풍, 열선 할 거 없이 시트 다 들어가 있으면서 제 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 올라가 있고요. 이 버튼 하나 보이시죠? auto sliding door입니다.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 아, 진짜 이렇게 깔끔하게 잘 올라와주고 있고, 당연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프라이빗한 선커튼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모니터 엄청나게 큼지막하기 때문에 연결하셔서 정말 유튜브, 넷플릭스 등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 마사지 시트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리모컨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과 같이 모드 정말 많고요. 아, 제가 이거 써봤는데 바디 프렌즈 할 거 없습니다. 정말 꾹꾹 눌러주고 너무나도 좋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삼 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좁습니다. 보통은 이 열을 위한 특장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인 컨디션도 아, 너무나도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웃음이 나는 특장 차량 살펴보셨고요. 차량 내려서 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아 카니발 이 씨엔 특장 차량 준비 한번 해봤는데 이 차량 이십일 년식 바디 구만 킬로미터대입니다. 현재 저희 알뜰카에서 판매하는 금액 사천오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많은 차량들 비교해보셔도 이 정도 씨엔 사양에 이만한 컨디션 없습니다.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기 때문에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뜰카 대표 권혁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